몹시 아프네 세상이란 놈이 지갑기 덕분에 눌러보는 먼지 쌓인 되감기 넘어진 채 청하는 엇박자의 춤 겨울이 오면 내 진짜 더 뜨거운 숨.
카메라 오면은 뭐 좀 이렇게.
자, 우리 윤경 노래 듣자.
오케이, 윤경. 재롱 좀 불어봐요. 네.
네, 알겠습니다. 디오니소스님. 짜자자자 지기지기 장장장장장장장장.
Life Goes On 두 번째 날 뮤비 촬영 현장입니다. 그냥 잠들기 전, 일어났을 때, 출근할 때, 밥 먹을 때.
저는 약간 노을 질 때. 지금 멤버들이 좀 정신사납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의 이런 로그와 저희의 이런 촬영들이 이렇게 많이 아미분들에게 비춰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. 그렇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끝이 아니죠.
아, 뭐 끝이 없네요.
저희가 이제 이걸 끝나고 난 뒤에는 저희의 이제 연무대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플랜맨. 네.
연말 무대를 한번 떠나볼까요? 자, 한번 떠나보자 하면 방탄소년단 하는 거죠.
오케이, 네.
자, 떠나보자!
방탄소년단!
아, 수고하셨습니다.